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접영은 매번 할 때마다 힘이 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접영을 빠르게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접영을 힘들게 하는 대표적 이유는 속도인데요. 수영은 기록 스포츠이기 때문에 좋은 자세의 기준은 빨리 가기 좋은 자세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궁금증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요. 빨리 가는 것의 접영 자세와 느리게 천천히 가는 접영의 자세는 다른가요? 네, 분명 다릅니다. 물을 잡는 타이밍부터 강도까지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매스컴이나 수영 영법책은 접영의 정석적 자세를 강조하기 때문에 상체에 힘이 없거나 체력이 약한 분들은 금방 힘이 빠져 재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물론 오래 가기도 힘들고요. 그러나 힘이 부족해도 나만의 요령으로 잘 갈 수 있다면, 역동적 자세는 아니지만 실용성 있게 접영으로 갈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 이거 군침이 싹 생기는데요. 어, 저는 과거 오락실에 짭실이로 통했습니다. 한마디로 얍실하다는 말이죠. 돈 백 원만 넣으면 한 시간 동안 게임을 하고 집으로 나섰는데요. 철권이라는 게임 중 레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비실비실거려서 폼은 그다지 없는데 얍실한 것만큼은 지구 최강이었죠. 왼쪽 캐릭터로 백 원만 사용해 모르는 상대방 스무 명을 제압한 적이 있었습니다. 체격도 작고 자세는 엉성하지만 공격을 할 때 가장 다양한 패턴의 기술을 구사 가능하며 상대가 좀 강하다 싶으면 냅다 누워서 아래에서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결국 백 원으로 한 시간 동안 오락실에 죽칠 수 있는 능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구타 유발을 유도했으며 학창시절 내내 짭실한 녀석으로 통했습니다. 이 레이라는 얍삭한 캐릭터는 자신만의 기술을 통해 대중들의 사랑과 인정을 받아왔었고, 저마다 생존하기 위해 자신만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접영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접영의 정석적 자세는 속도는 빠를 수 있겠지만 너무나도 무거운 물 때문에 어깨가 아픕니다. 어떻게 해결책이 없을까요? 팔을 벌려서 안쪽으로 당겨라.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 회원님은 평소 팔을 벌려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S자 물잡기를 즐겨합니다. 속도에 연연하지 않고 굉장히 편안하게 오십 미터를 가는데요. 평소와 똑같은 패턴으로 글라이딩은 길게, 그리고 자세에 얽매이지 않고 물속에서 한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미터 가는데 일곱 번 스트로크로 벽을 터치합니다. 물속에 있는 시간이 길었고 글라이딩에서 상당히 시간을 끌었는데요. 일명 아리랑 접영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접영할 때 이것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폼을 중시하기 위해 플랫 접영, 수면에서 최대한 낮고 빠르게 가는 것을 선호하지만 문제는 빠르게 지치는 데 있는 것이죠. 플랫 접영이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력이 상승할 경우 플랫 접영과 아리랑 접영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 요지는 우리가 처음 배울 때부터 플랫 접영 형태로 아주 정석적으로 배울 경우에는 부상의 위험이 커지는데요. 가슴을 눌러 브레이크를 걸고 팔의 스트로크를 빠르게 가져갈 경우 접영의 정석대로 속도는 우위에 점할 수 있겠지만 이십오 미터 이후에 접영은 생각을 안 합니다. 힘이 든다는 말이죠. 한마디로 내일이 없는 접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팔을 벌려서 안쪽으로 돌리는 이 S자 물잡기가 접영을 편안하고 얍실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여기서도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선수의 팔 당기는 자세를 보면요, 몸에 최대한 가까이 붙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것이 접영의 교과서 자세인데요. 몸 가까이서 물을 당길 경우 큰 힘을 얻어 속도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팔을 몸 가까이 당길 수 있는 힘도 이거 근력이 있어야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근력이 약하거나 물을 효율적으로 잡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저렇게 하라고 하면 어깨는 계속 물에 잠기게 됩니다. 어깨가 잠기면 물을 먹을 것이고 물 많이 먹으면 살찌고 수영장 오기가 싫어지는 것이죠. 운동의 효과를 못 본다는 말입니다. 지금부터 오락실 레이처럼 얍실하게 운용해야 됩니다. 부족한 근력으로 어떻게 하면 팔이 쉽게 올라올 수 있을지 말입니다. 나름 자신만의 기술로 양팔이 물 밖에 나오는 접영인데요. 팔이 당기는 과정에서 몸에 붙이지 않고 거리를 충분히 둬서 돌립니다. 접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팔이 물에 걸리지 않고 스트로크가 되어야 저항을 덜 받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설사 교과서대로 팔을 몸 가까이 붙이지는 않았지만 스스로 접영이 쉽게 느껴진다면 절반의 성공인 셈이죠. 만약 본인의 힘이 좋은 스타일이라면 몸 가까이 붙여도 좋습니다. 힘이 남아돌면 훨씬 더 좋겠죠.
무거운 물을 자주 잡아봐야 향후 근력과 유연성이 좋아지며 접영의 추진력을 내는데 유리하거든요. 접영 오십 미터를 이동할 때 대부분 이십오 미터 벽 터치를 하고 나면 팔다리에 힘이 빠져 힘들게 느껴집니다. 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터치! 아이코 다 왔다가 아니라 다시 넘어야 할 산이 보입니다. 굉장히 힘든 순간이죠. 체력을 아끼며 오랫동안 접영을 하기 위해서는요, 다리를 최대한 아껴야 합니다. 우리 신체에서 몸을 움직일 때 다리가 지치는 순간 앞으로 가야 할 길에 다리는 무거운 짐짝이 되어 버립니다. 방해물이란 말이죠. 수영을 잘하기 위한 신체 유형 중에 팔은 길고 다리가 짧은 것이 유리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영을 하면서 다리가 추진력을 내는 역할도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저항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초반에 열심히 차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발차기가 약해질 경우에는 차라리 다리가 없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그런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 다리를 아끼는 것이죠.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접영을 할 때 다리의 강도 세기를 조절하는 것인데요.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선수들은 접영할 때 팔과 다리의 비중을 오 대 오로 들고 갑니다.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그만큼 발등으로 내려차는 힘이 강해야 몸이 빠르게 가는 것입니다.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이것도 발등으로 누르는 힘이 굉장히 정교하고 숙달이 되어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박자도 잘 맞아야 되겠죠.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접영 오십 미터 완주도 힘든 상에 발등을 있는 힘껏 누르면 허벅지의 피로가 빠르게 몰려와 몸 전신이 지치는 것입니다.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격투기 선수들이 로우킥으로 상대의 하체를 공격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입니다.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상대방의 하체를 지치게 만들어야 서 있는 것도 힘이 들 것이며 펀치의 스피드도 떨어지게 만들기 때문이죠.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올라가는 출수킥에서는 차듯 안 차듯 팔 위주로 당겨 타이밍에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이며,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떨어지는 입수킥에서는 출수킥보다는 강하지만 그래도 중간 정도의 세기로 웨이브를 하는 것이 힘을 아낄 수 있습니다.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그러면 오십 미터 접영이 쉬워집니다. 이렇게 접영킥의 강중약의 힘의 세기를 조절하는 것도 발차기 능력이 어느 정도 되어야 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들 기본기에 집중하는 것이며 접영킥을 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접영을 쉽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 접영을 연습할 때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요, 누구는 웨이브를 쫙쫙 잘하고 또 누군가는 제자리에서 철푸덕 철푸덕 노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이, 성별, 근력, 유연성, 체격에 따라 각자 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무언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내가 잘하는 것으로 커버하면 됩니다. 앞서 내용 중에 접영을 당길 때 몸 가까이 붙일 수 있는 근력이 없다면 얍실하게 몸에서 떨어져 팔을 돌리면 됩니다. 비록 물은 적게 잡히겠지만 팔은 물 밖으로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며 편한 접영을 구사할 수 있겠죠. 오십 미터가 선수 입장에서는 단거리라고 볼 수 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오십 미터가 마라톤 거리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얍실하게 내 몸의 피로를 덜 느끼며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수영에서 정답은 없습니다. 빠르게 수영하는 방법은 있지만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면 그 방법을 본인에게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철권 레이 캐릭터를 통해 승리하기 위해서는 얍실한 것도 하나의 기술이라는 것을 저는 과거부터 깨달았습니다. 비록 동네 무서운 형아들의 눈초리를 많이 받았지만 훗날 생각해보면 나만의 필살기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죠. 철권을 손 뗀 지 어느덧 이십 년이 넘었지만 지금 당장 누구와 붙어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접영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수도 없이 많기 때문에 여러 방법 중에 자신에게 가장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게임이든 접영이든 짭실하지만 결과로 보여주면 그만이라는 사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